예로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맛과 영양을 인정받아온 표고버섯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을 함유한 슈퍼푸드입니다. 미국 식품의약청이 십 대 항암식품으로 선정했을 만큼 그 효과가 널리 알려져 있으며 동의보감에도 성질이 평하고 독이 없으며 기를 돋우고 허기를 느끼지 않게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럼 표고버섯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증진입니다. 표고버섯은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을 강화하는 천연 면역 증강제로 핵심 성분은 베타글루칸으로 이 다당체는 체내 면역세포인 대식세포와 자연살해세포를 활성화시켜 바이러스나 세균 등 외부 침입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 식품농업과학연구소 연구에서 표고버섯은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감마델타 T세포와 엔케이티세포의 기능이 향상되고 염증 수치는 감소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 등 다수의 연구에서 표고버섯균 사체의 면역 증진 효과가 입증되어 식약처로부터 면역 기능성 개별 인정을 획득했습니다. 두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표고버섯은 암 예방과 암세포 증식 억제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항암 성분은 렌티난으로 이 성분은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기보다는 인체의 면역 체계를 활성화하여 암과 싸울 힘을 길러줍니다. 미국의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의 렌티난은 위암, 대장암 환자의 생존 기간을 연장하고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의 연구 결과 표고버섯의 갓보다 버려지는 줄기 부분의 항암 성분인 베타글루칸이 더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세 번째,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입니다. 표고버섯의 에리타데닌이라는 특유의 아미노산 성분이 혈액 중의 콜레스테롤 대사를 촉진하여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스웨덴 룰레오 공과대학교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에리타데닌이 콜레스테롤 합성에 관여하는 효소를 억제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효과적으로 감소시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농촌진흥청의 연구에서도 성인이 일주일간 꾸준히 표고버섯을 섭취한 결과 혈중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약 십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네 번째, 심혈관 건강 증진 및 혈압 조절입니다. 표고버섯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키고 베타글루칸과 에리타데닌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차를 섭취한 그룹에서 혈압이 개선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표고버섯을 차로 간편하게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혈당 조절 및 당뇨 예방입니다. 표고버섯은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유익한 식품입니다. Journal of Agricultural and Food Chemistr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국내 한 대학 연구팀이 제이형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표고버섯 분말을 섭취시킨 결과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개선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여섯 번째, 뼈 건강 강화입니다. 표고버섯은 비타민 D의 보고라 불릴 만큼 풍부한 비타민 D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보스턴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은 표고버섯을 자외선에 노출시키면 비타민 D 함량이 크게 증가하며 이렇게 생성된 비타민 디투는 보충제만큼이나 체내 비타민 D 수치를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생표고버섯을 한두 시간 햇볕에 말리면 비타민 D 함량이 열 배 이상 증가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뼈 건강을 위해 말린 표고버섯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뇌 기능 향상 및 인지능력 향상입니다. 표고버섯의 독특한 향을 내는 렌티오닌 성분은 머리를 맑게 하고 두뇌 활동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풍부한 비타민 B군과 엽산은 신경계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연구팀의 연구 결과 일주일에 이 회 표고버섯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경도인지장애 발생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표고버섯의 멜라닌 색소 성분이 뇌 중심부에 작용하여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렌티오닌 성분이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소화기 건강, 피부 건강 및 미용, 다이어트, 항염작용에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표고버섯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